아무튼 여러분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.
가지마.
안녕.
가지마.
나도 가기 싫은데 이 뒤에 또 있어서 어쩔 수가 없다.
가지마.
우리 또 봅시다.
네.
네. 이번 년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
네.
연말도 잘 보내고.
혜원이도 새해 복 많이 받아.
혜원이 메리 크리스마스.
아, 새해 복 많이 받아. 메리 크리스마스.
Merry Merry Christmas.
고마워. 술 조금만 먹고요, 다들.
네, 최대한 적게 마셔보겠습니다.
그래요. 술 여기 거의 성인이라서. 아휴, 나는 이제 술 먹기도 힘들다.
아, 벌써?
어, 벌써?
아,
그러니까. 저는 취할 때까지 먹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.
그게 좋아.
음, 그게 좋아. 그리고 안 마실, 보통 안 마시는데, 진짜 마시면 조금 먹는 것 같아.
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다들 건강하게, 행복하게 술 먹고 막 밖에서 잠들면 안 되니까. 너무 죽겠다.
아니, 그 정도로 마시진 않아.
그렇다면 다행이고. 아니, 왜냐면 어쩔 수 없이 막 회식하고 이러면 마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. 그치?
주변에 그런 사람 있어?
없는 것 같아. 나는 감당 못해.
다행이네.
<laughs> 그러면 이제 또 다음에 또 봐요.
잘 지내고.
와줘서 고마워.
조심히 가.
강연 화이팅!
화이팅!
드라마 화이팅.
우리 또 내년에 보자.
네. 근데 그 다음 주.
아, 맞다. 좀 늦었는데 신인상 축하해.
아, 고마워.
그날 못 해줬다 축하를.
고마워. 아, 나 근데 그때 진짜 너무 떨렸어.
스키버스던데 막 쭉 날라다니던데.
아, 나 혼자 있는 게 처음이어서.
음.
나는 근데 앉아있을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긴장, 그렇게까지는 안 했는데, 올라가는 순간부터 너무, <laughs> 너무 떨리는 거야. 말을 못하겠고 막.
언니 소감하는데 목소리 엄청 떨렸는데 말 진짜 잘했어.
어.
진짜 너무너무 떨, 너무 토할 뻔했어, 나 그때. <laughs> 너무 떨려서. 이게 내가 맨날 같이 있어서 익숙해서 그게 안정감이 있었나 봐.
어.
음, 혼자 있으니까 좀 떨리더라고. 자, 저 그럼 이제 진짜 가볼게요. 안녕.
야.
안녕.
조심히 가.
다들 맛있는 거 먹고 따뜻한 거 먹었으면 좋겠다.
네, 점액추 드세요, 점액추.
점액추? 전골, 전골 요리? 어, 그런 요리?
좋아.
안녕.
안녕.
아, 나 오늘 예쁜 거 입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.
오. 오.
오.
어때?
예뻐. 예쁘다.
조심히 가. 맛있는 거 먹고, 아프지 말고.
빠이빠이.
강호 화이팅!
바이바이.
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많이 받아.